메트로 밴쿠버의 거대한 워터 슬라이드 파크가 이번 달 개장한다. 트와센에 위치한 빅 스플래시 워터 슬라이드 파크는 6월 29일 토요일 올해 처음으로 손님을 맞이한다. 이 공원은 7에이커에 달하는 리조트 스타일로 13개의 바디 슬라이드와 튜브 슬라이드, 키즈존, 온수 욕조 등이 있다. 빅스플래시의 하이라이트는 6층 높이에서 떨어지는 짜릿한 튜브 슬라이드인 부메랑고이다. 공원 측에 따르면 이 슬라이드는 캐나다 서부에서 유일하다. 방문객들은 또한 더블 트러블의 트위스트와 루프, 에디스 이글 런과 급류 폭포, 425피트의 스플래시 블래스터 미로, 트위스트 앤 샤우트로 더위를 식힐 수 있다. 개인 카바나, 피크닉 테이블, 파티오 테이블, 텐트도 하루 동안 대여할 수 있다. 공원 내에는 맛있는 음식도 준비되어 있다. 빅스플래시 그릴에서는 숯불구이 버거, 핸드메이드 피자, 푸틴 등 여름철 인기 메뉴를 맛볼 수 있다. BV의 스포츠바 앤 그릴은 정식 허가를 받은 바와 파티오로 맥주, 여름 칵테일, 마가리타 등을 제공한다. 이 워터파크는 6월 29일부터 9월 4일까지 개장한다. 파크는 날씨가 허락하는 한 무휴로 운영된다.